오늘은 토요일 로이의 현장 리포트 마트 전쟁. 어? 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지금 마트 이용하려고 아주 난리가 나 있길래 저도 부랴부랴 아무래도 부식거리를 더 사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지금 마트로 또다시 가고 있습니다. 전 삼 일에 걸쳐서 마트 장을 보고 있는데 말들이 계속 많아져 가지고 처음에 뭐 일주일 하다가 이젠 또 이 주일 동안 마트 이용 못 한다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부식거리를 많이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못 사면은 방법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지금 여기는 호치민 칠 군 한인타운 근처죠. 이렇게 길거리에는 사람도 없고 저는 지금 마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제 오늘은 여기서 꽁안 단속이 없네요. 한 삼 일 전에 여기를 걸어가다가 공안한테 잡혀서 삥을 뜯겼죠. <laughs> 그렇지만 오늘은 경찰이 없어요. 아무래도 뭐 월요일부터 시행된다는 이 주 동안 그 장을 못 본다는 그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막 쏟아져 나와가지고 이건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통제가 안 되죠. 음식을 사야지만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못 사면 방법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아, 충지 형님 오셨어요? 예, 오늘은 일 등이고 형밖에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네. 와, 지금 보시다시피 호치민은 굉장히 떼약볕입니다. 어우, 더워. 어, 암구라님, 꽁아님, 아, 꽁, 꽁아님? <laughs> 로이님 돌아, 왜 또 일러요, 그걸 또. 아, 제발. 마트에 사람이 많이 없기를. 자, 이제 여러분에게 반대쪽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서 가볼게요. 보이시죠? 오. 아, 십칠 초 방송 할, 하려고 했는데 방송이 또 인터넷 때문에 망, 망쳤네. 폭발됐네. <laughs> 내 방송이 뭐 그렇죠 뭐. 그래도 여러분들께 지금 이런 최근 따라 내가 마트를 많이 가고 그리고 상황이 급변하고 있는 거를 좀 생동감 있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로 하게 됐답니다. 오늘도 마지막 거의 백신 맞는 끝물이라 생각하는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답니다. 어? 저기는 스타벅스인데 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지? 어, 바뀌다. 어, 서기도 왔네. 어? 어, 심심하면 <laughs> 바깥 구경 이렇게 한번 해봐. 근데 지금 신기한 게 마트는 저쪽인데 저 앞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서 있지? 저기는 마트도 없는데?
그리고 혹시나 사람들 많을 때는 제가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하기 뭐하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근데 진짜 저 사람들이 왜 저긴지 모르겠습니다. 근래 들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바깥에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설마 마트 줄이 여기까지 날라온 건 아닐 텐데. 음. 얼추 보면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죠? 이게 지금 이 장 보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느낌이. <gasps> 설마 이게 다 줄이야? 와, 그런 것 같습니다. 마트 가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줄이 얼마나 많은 거야? <gasps> 이게 다 줄이에요. 어? <laughs> 서기, 헬창서기. 형 기다리다 코로나 걸리겠어. 와, 근데 이거 정말 신기하다. 어저께 상황하고 더 사뭇 너무 틀려요. 어저께도 나름대로 분위기가 심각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상 많았는데 오늘만큼은 아니었거든요. 오늘은 이게 이 사람들이 다 줄이에요. 전에는 입구 앞에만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 바깥에 이렇게 많습니다. 어. <gasps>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다 줄이야. <gasps> 줄이 몇 바퀴가 돌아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보이는구나. 이 사람들 장도 못 보겠고 마트에 그만한 물량도 없을 것 같은데. 어. 와, 어마무시합니다, 사람들. 이게 입구예요. 여기 안남 도매시라 써져 있죠? 여기가 마트인데 여기를 이용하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줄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저 끝까지 계속 이어져 있는 겁니다. 정말 남겨진 시간이 이제 딱 내일까지, 내일까지 식료품을 구입을 못하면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있는 마트는 좀 비싼 마트, 마켓이에요. 좀 외국인들, 보시다시피 좀 외국인들, 좀 사는 중산층들 이용하는 마트인데 물건값도 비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 어, 몽이 아빠님. <laughs> 나 지금 여기 바깥에 걸어다니면서 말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댓글을 거의 볼 수는 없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혼자 주저리주저리 떠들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그러면 한인, 어, 한국 마켓. 저도 어차피 장을 봐야 되니까 한국 마켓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화면이 많이 떨리는 것도 이해해 주시고요. 어, 꼰대준비님, 이제 그늘에 오니까 여러분들 댓글이 좀 보입니다. 아, 똘똘님, 로이님 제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넘어갔네. 어, 똘똘님, 아, 아까 돈 뽑으러 거기 신한은행 갔다 왔는데, 삥 안, 오늘은 그래도 정말 공안들이 <laughs> 그 양심은 있는지 오늘 삥 뜯으러는 안 나왔어요. 정말 유난히 최근 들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 거리에 쏟아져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 도마뱀인데 머리가 이상해. 이 도마뱀 보여? 와, 얼굴이 파래. <laughs> 길거리에, 길거리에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우리 도마뱀 친구들. 도마뱀 어디 갔어? 카멜레온 같이 생겼는데 도망갔네. 아, 지금 또 또 오토바이만 삥 뜯어요. 다행이네요. <laughs> 방송 키고 삥 뜯기면 대박인데? <laughs> 몽이 아빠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러고 삥 뜯기면 정말 <laughs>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아, 무슨 기자 정신으로 오늘은 가겠습니다. 로이의 현장 리포트. 응? 빨간불이 지면 당당히 건너오는 진격의 아주머니. 의미가 없지. 베트남에도 정말 신호등 지키는 사람들 거의 없어. 응? 딱 봐도 한국분인데 내 말 알아들었을까? 그래도 자, 파란불인데 아예 불이 안 켜져. <laughs> 저는 이렇게 길을 건너서, 어, 피자 가게, 아, 피자 갑자기 피자가 또 땡기네요. 어? 아, 내 마음의 천국 마켓. 근데 얼추 보더라도 저기 앞에 보이세요? 사람들이 줄이 뒤로 쭉 늘어서 있네. 얼마나 가야 될지.
어차피 오늘도 글러먹은 것 같은데요. 어제보다 상황이 더 심해가지고 이렇게 뭐 물건을 사기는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어제도 한 줄이 한 이십 미터 안 되는데 그거 기다리는데 거의 한 시간을 기다렸다 샀거든요. 근데 오늘은 줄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두세 시간 있어야 물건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저께도 물건 사러 갔는데 뭐 신선식품들은 거의 동나가지고 없었고요. 아, 아 똘똘님, 사러가 마트 그나마 사람 적어요? 그러면 이렇게 된 거 이참에 한번 여기 푸밍응 시내, 한인타운 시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K마트 앞에도 저 뒤에 보이시죠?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참 웃긴 게 가장 비싼 마켓인데, 물건가 비싼데 거기가 사람이 제일 많고요, 현재는. 그러면 똘똘님 말, 말대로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오늘은 꽁아리 안 잡을 것 같아. 안 잡을 것 같으니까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봐가지고 마켓 상황들도 다 보고 물건도 장도 봐오고, 그리고 사러가 마트가 어딘지, 어디죠? 사러가 마트가 파리바게트 근처인가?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참에 한인타운 <laughs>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요. 오랜만에. 아이고, 나 몰랐는데 빨간불이었네. <laughs> 내가 그렇게 말해놓고 빨간불을 지금 건너고 있었네. 딴 생각하고 나 중간에 걸렸어. <laughs> 중간에 걸려서 그래, 그래도 방송을 찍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 같으면 사실 나 그냥 건너가. 근데 양심은 있어가지고 빨간불인데 안 건너가고 있습니다. 어, 네, 파란불. 그렇지만 파란불에도 오토바이는 그냥 <laughs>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정말 신호등의 의미가 별로 없는 베트남. 한국처럼 뭐 무단횡단해서 뭐 벌금을 물리면 다들 지키겠죠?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이렇게 간답니다. 예? 예, 양껌, 안껌치어님. 예, 푸밍한 개구리 될 것 같아요. 어, 저기 로컬 마켓. 저 베트남 약국에도 현재 사람이 많고요. 그리고 나, 눈에 보이다시피 웬만한 샵들은 다 문 닫은 거고요. 아, 저 또 외국인 마, 마켓이 하나 있는데 저기 있는 상황이었던가. 저 코너에 있는 거요? 저 중국말인가? 중국인이 이용하는 샵 같은데. 응? 근데 여기도 역시 사람이 있네요. 근데 여기 외국인 마트라 나 한 번도 이용 안 해봤거든요. 그 물건들이 뭐 수입품들만 있다는 얘기만 들어가지고. 아, 지 팔 마트라고 써져 있네요. 근데 여기는 한국 사람들이 이용할 수 없는 물건들이 많아. 외국인들.
예. 와, 진짜 그래도 얼마 만에 이렇게 먼 거리를 걸어보는지. 이것도 먼 거리를 걸은 건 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걸어갈 일이 없으니까요. 어, 미르, 아, 미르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예, 상비약은 샀습니다. 부산형 집에 가가지고요. 뺏어왔죠, 사실. <laughs> 웬만한 약은 부산형 집에 왕창 준비되어 있답니다. 어, 인생의 딸딸님 안녕하세요. 예. 아, 지금 날씨가 좀 보자. 삼십오 도네요. 현재 호치민 날씨는 삼십오 도. 그래도 뭐 실시간이니까 이건 편하네요. 굳이 설명 안 해줘도 되잖아. <laughs> 혹시나 지금 뭐 특별입국으로 이 푸밍이나 호치민 오신 분들은 이 영상 보면서 한번 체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뭐 지금 특별 입국해서 들어오시는 분 보면은 솔직히 저는 사실 이해는 안 갑니다. 지금 와봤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자, 파란불. 여, 이, 파, 이, 여기 신호등이 참 웃긴 게요. 뛰어가면은 한 번에 갈 수 있는데 걸어가면 절대 한 번에 건널 수 없는 이상한 신호등. 저 중간에 꼭 걸치게 돼요. 아, 저 오늘 유난하게 차도 많네. 정말 차가 많아요. 사람은 더할 나위 없이 많고요. 아, 이쪽 골목, 푸밍은 뒤에 골목인데 여기는 거의 초토화됐네요. 아, 초토화가 아니고 뭐 마트 말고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신기한 게 한 오랫동안 영업을 못 하다 보니까 문 닫고 새로 생긴 샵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 시국에. 근데 그분들도 코로나 가지고 잡힐지 알고 새로 오픈을 했겠죠. 그런데 이 상황은 정말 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솔직히 이번 연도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돈 쏟아 부어가지고 새로운 샵을 만드신 분들은 리스크가 상당히 크겠죠. 어, 근데 이, 여기는 정말 빨간불인데 잘들 건너오세요. 저 편안하게. 예, 이제 이게 파란불 커진 거예요. 와, 뭐야, 여기도 마트가 난리인데? 지금 잠깐 보이는데 여기 베트남, 아, 시티마트라고 하는 그 로컬형 마트죠. 아, 시티마트는 아니다. 아, 그러니까 로컬형 마트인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서 있는 거 봐서는 이거 줄인 것 같아. 줄이야, 줄. 줄.
와, 자 보세요. 앉아있는 사람 다 줄이야, 줄. 여기까지 늘어서 있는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노숙자가 아니랍니다. 노숙자가 아니고 다. 나 혼자 이렇게 주저리 떠들으니까 사람들 약간 의식이 돼서 말수 좀 줄이고 조용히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맞네요. 마트입니다. 마트 가려고. 확실히 로컬 마트가 베트남 뭐 현지인들은 로컬 마트를 이용할 수밖에 없잖아요. 재료가 이쪽에 다 있으니까. 어. 아, 줄이 많습니다. 이게 다 마트입니다. 마트 가려는 사람들.
Dito?
와. 아, 비앤비 마트. 여기 비앤비 마트였네요. 지금 요 라인에는 마트가 이거 말고는 없으니까 여기만 사람이 많네요. 저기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이거 아마 약국 줄인 것 같은데, 상비약을 어떤 약을 사려고 하는지 사람들이 이 약국에, 약국도 줄이 좀 오늘 좀 많아요. 어, 더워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는 신호등이 없답니다. 그래서 눈칫밥으로 건너가야 돼요. 처음에 베트남에 호치민 오면은 참 당황했는데 어떻게 길을 건너야 될지. 오토바이가 이렇게 안 보이지만 평상시에는 상당히 많답니다. 예, 케이에프씨도 당, 닫았죠. 프레, 뭐 프랜차이즈, 뭐 요식업 뭐 이런 데들 뭐 다 망했지 뭐. 아, 어, <laughs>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 중국관. 아, 짜장면 한 그릇만 먹어봤으면 진짜. 어, 짜장면집. 빨리 좀 문 좀 열지. 짜장면집. 어? 김밥 천국도 보이고요. 진짜 김밥 천국입니까? 아, 뚱보집. 어차피 이렇게 나온 거 싹 한번 다 훑어주겠습니다. 오늘 아니면 이렇게 뭐 걸어갈 기회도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그러니까 월요일, 그러니까 내일까지, 내일 이후부터는 다시 어쨌든 간에 더 강하게 이 주일 동안 바깥에 구경도 못하니까 오늘 원 없이 구경에 놀랍니다. 아, 내가 사려가 마트가 어디 있지? 아, 어, 날씨가 너무 덥네요.
아, 인생이 짧다니 안 보인다고. 나 오늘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이 걸어가면서 이렇게 영상 하는데 이거 어떻게 다 읽어줘. 그러면 나 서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아, 참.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저는 걸어가면서 이러고요. 핸드폰 이렇게 보면서 가다 보니까 댓글을 거의 읽을 수 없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정말 오늘 그 마트 상황들을 좀 전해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포커싱은 모두 다 식재료, 뭐 식, 뭐 식료품 요런 거 구매하는 게 오늘 포커싱이다 보니까 모두 다 혈안인 것 같습니다. 뭐 배달 업체들부터. 근데 배달하더라도 막 캔슬되거나 물건 없어서 품절되는 상황이 계속 속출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이거 보면서 그나마 좀 손님 적은 마트, 아니 물건이 좀 있는 마트를 찾아가서 저도 물건을 또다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어, 나 걸어가는데 이 고양이, 어? 고양이다. 고양이 새끼인데? 어? 양이야, 너 왜, 얘 길 잃은 고양이 같은데? 어, 야, 얘 완전히 새끼인데? 근데 목 뒤에 이렇게 파란 이게 있지? 이거 부산형한테 잡아다 줄까? 아이, 야, 미안하다. 나. 그래도 좋은 주인 만나라. 어, 양인데 <laughs> 이거 어떡하지? 마음이 이거, 야, 너 그래도 거기 도로에 있으면 깔려 죽어. 야, 인도로 가자. 인도로 가자. 어, 떠는 거 봐. 어, 떨어, 떨죠. 어, 야, 어. 야, 야, 어떡하지? 야, 너무 말랐어. 어, 그래도 움직이긴 한다, 야. 어, 야, 야, 아이, 어떡해. 어떡하지? <laughs> 어? 사람들 눈에 보여야 되는데. 어. 아, 좀 옮겨, 아무래도 안 되겠다. 이거 좀 옮겨놔야 되겠다. 이게, 이게 도로라서, 어우, 어우, 어, 말랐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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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어, 아, 어, 알았어. 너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으면 괜찮아. 그늘에. 사람들 잘 보이는데 좋은 주인 만나라. 아, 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어. 어. 그래, 거기가, 여기가 낫습니다. 이게 인도에 있으면 사람들 밟혀, 밟힐 것 같아. 예. 어쩔 수 없게 저는, 아, 가다가 정말 뭐라도 있으면은 하나 사서 먹이고 가고 싶은데. 예. 일단, 일단, 어? 여기는 푸밍 앞인데요. 손님들이 마트에 줄이 안 섰는데? 참 웃긴 게 여기는 줄이 하나도 안 섰네? 이거 이상하네? 왜 줄이 안 섰지? 신기하네?
네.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데 부산형 집도 한번 갔다 올까? <laughs> 일단 맛, 여기 좀 신기한 상황입니다. 여기 스카이마트라고 한인마트도 있는데 손님이 없고요. 오히려 저 끝에 케이마트는 사람이 있네. 혹시 스카이마트가 뭐 물건이 안, 안 좋나? <laughs> 왜 손님이 없죠? 그러면은 내가, 아, 여기는 그래도 마트를 들어가기 힘들 것 같으니까 마트가 이렇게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지에스 이십오는 문을 열어 손, 여기 사람들이 잘 지에스 이십오를 이용을 안 해. 물건 비싸다고. 이제 푸밍은 스카이가든 아파트 앞에 가장 어떻게 보면 한인타운의 중심이죠. 여기는 그래도 이, 여기는 좀 사람들이 있어. 저는 일단 지에스 이십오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상황은 파악했어. 다 각자 자기 거주지 근처의 마트를 이용하다 보니까 아까 처음에 갔던 데는 거기에 마트 사람은 많이 사는데 마트가 그밖에 없다 보니까 사람이 몰린 것 같습니다. 적어도 여기는 괜찮네요. 일단 잠깐만요. 어, 바로 좌측 사러가 마트? 어, 잠시만요. 똘똘님 잠시만요. 어, 차가운데? 차가워, 차가워. 우유가? 음, 차가운 우유밖에 없네. 그래도 이거라도 사야 되겠. 내 손으로 녹이면 돼. 근데 여기는 많이 있는 편이죠. 다른 마트들은 거의 없죠. 근데 이 정도면은 양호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유 하나 사는데도 이렇게 줄을 많이 서야 되는데 큰일 났다. 장을 이렇게 많이 봤어. 아무래도 여기 아닌 것 같아. 사러가 마트로, 사러가 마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러가 마트. 저는 사러가 마트라는 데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 한번 내가 한번 사러가 마트를 찾아가 볼게요. 사러가 마트. 사러가 마트가 역에서 좌회전이라고요? 이쪽에 마트가 있었나? 마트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똘똘님 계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여기가, 여기서, 여기서 마트를 본 적이 없는데 진짜. 응? 자, 아, 똘똘님 나왔네. 자, 여기서 우, 우측이요? 내가 이렇게 여기 말고, 자, 여기에서, 아, 사러가 마트. 아, 예, 사러가 마트. 아, 나 저 사러가 마트가 스카이마트로 내가 아까 말씀해 줬잖아요. 이 사러가 마트만 사람이 없어. 이 옆에 보면 K마트도 사람이 많은데 사러가 마트만 왜 사람이 없지? 그리고 나는 저 사러가 마트 S가 스카이마트 <laughs> 나 그건 줄 알았어. 아, 여기는 사러가 마트였구나. 어, 손님이 없는 건 좋은데 뭔가 불안한데? 아니네. 그래도 기다리면 뭔가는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또 한국 분들이니까 초상권이 있어서 얼굴을 막 찍어댈 수가 없어. 요건 이해해 주시고요. 아, 사, 아니요. 사러가 마트 맞아요. 사러가 마트. <laughs> 사러가 마트. 사러가 마트인데, 그래, 왔으니까 여기 마트, 오늘 여기가 가장 무난하네요. 사러가 마트. 여기 말고는, 어, 어, 더워. 아, 저는 이제 왔습니다. 천천히 한번 봐보시죠. 그래도 오늘 정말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집에까지 들고 가기도 힘들겠는데? 내가 너무 많이 걸어왔나? 응?
어. 예, 오늘은 봉쇄전이라서 공안들이 안 잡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좀 눌러주시고요. <laughs> 본격 앵벌이 좋아요 방송. 아, 똘똘, 똘똘님 맞아. 이 근처 산다고 하셨는데, 똘똘님, 아니야. 똘똘님은 얼굴을 절대 나한테 보이려 하지 않아요. 계속 나한테 숨겨. 아, 네, 하여간 너무 덥습니다. 지금 차라리 다른 분들보다 차라리, 아이고, 이거 말하는 와중에 나도 줄인데 내가 그냥 유튜버인지 알고 바로 앞에 다른 아저씨가 줄을 서네. 나 줄 뺏겼는데? 어? 자리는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진격의 아저씨 막 들어가시네. 어? 자, 여러분들 여기 현재 상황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지금 뭐 마트나 장 보러 가실 때 위험하셔서 적어도 칠 군에 계신 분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 뒤쪽으로 가시면 오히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줄을 많이 서야 되고요. 그나마 차라리 여기 스카이마트 앞쪽에서 사시면은 손님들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나마 좀 사시는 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일단 장을 보고요. 안에 들어가면 말하기도 힘들 것 같으니까 장을 보고 장 다 보고 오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면은 좋은 토요일 되시고요. 저는 장 한번 이빠이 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laughs> 예, 그러면 저는 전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봐요.